안녕하십니까. 주식밖에 모르는 남자 주모남TV의 주모남입니다. Just keep buying. 그냥 계속 사시면 됩니다. 테슬라. 모든 에너지가 테슬라로 지금 모여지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18일이고요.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론 머스크가 도지에서 공짜로 일하고 확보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테슬라, 스페이스X, XAI, 뉴럴링크, X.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차량 규제 완화, 도로교통안전국 인력 감축에 따른 조사 중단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사실 일론 머스크가 기술을 아무리 개발을 해도 벽을 느꼈던 게 있거든요. 공화당을 지지를 하면은 민주당에 대한 엄청난 공격을 받기는 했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를 허가를 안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기술이 점점 뒤처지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테슬라는 이번에 도지에서 공짜로 일하고 한 확보 중에 이 FSD를 미국 전역에 이제 퍼뜨릴 수 있는 정치적인 기반을 만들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연간 스타쉽 발사 횟수를 5에서 25회까지 늘렸고요. 미사일 방어막 골든돔 유력 협력업체, 미국 정부 관세 협상에 스타링크 도입 압박을 했는데, 이번에 스타링크 같은 경우는 사우디에 도입하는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골든돔 유력 협력업체인데 미사일 방어막, 즉 이제 미국의 중간까지 군사적으로 협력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무엇보다 5에서 25회를 발사했다는 자체가 그만큼 많이 발사하면 할수록 이제 스페이스X에서는 여러 가지 실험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 실험을 통해서 점점 더 나은 발사체를 만들고, 네, 그런 그 스페이스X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겠죠. XI, 뉴럴링크, X 등등 많은 것을 얻어왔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테슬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차량 규제 완화가 정말 큰 이제 포지션이고요. 이번에 이제 영상에 했는데 주차기어 없이 전진, 후진 기어 변경을 자동으로 해주는 것을 테슬라가 드러냈습니다. 사실 테슬라가 나왔을 때 가장 심플한 거는 차량에 수많은 버튼이 없어졌다는 겁니다. 수많은 버튼이 없어지고 차량 정가운데 화면 하나로 모든 것을 컨트롤을 할 수가 있는데요. 거기서 더 없앨 게 있겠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바로 전진, 후진 이 기어 변경을 또 auto shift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는 게 큰 변화고요. 테슬라가 자동차에 대한 이 프로세스, 이런 이제 기준을 점점 끌고 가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런 희토류의 금속의 수출을 제한한다. 즉 중국이 코너에 물리면은 가장 먼저 가져오는 게 희토류 수출을 금지해버린다. 이런 제한 조치가 굉장히 큽니다. 희토류는 대표적으로 이제 자석이 들어가는 건데요. 사실 이제 25년 2월 18일 날 미국 러시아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통해서 성공적인 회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실질적으로 가져온 게 아니고 보시다시피 5월 1일 기사, 미국과 우크라이나 광물자원 협정 7가지 포인트에서 세 번째를 가지고 왔는데요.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략적 이제 변화를 가지고 왔는데, 뭐 딴 것도 다 좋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광물자원 협정은 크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희토류 등 지하 광석 등에 대해 이해되지만 석유와 가스도 포함이 된다. 다만 소유는 우크라이나 것으로 남도록 한다. 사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말을 했던 것 중에 희토류는 모든 나라에 다 존재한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강한 건 이 희토류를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희토류가 탑이, 그 중국이 탑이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이제 이 광물, 희토류의 광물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발판은 이미 마련이 되었고요. 추후 어떤 기업이 됐든 어떤 회사가 됐든 이 정제 기술을 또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이 부분, 중국이 코너에 몰리면 어쨌든 이 희토류 금속 수출 제한에 대해서 언제나 내놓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가 머지않은 미래에 약간 좀 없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없어질 수 있는 방법은 희토류 자원에 대해서 정제 기술을 할 수 있다는 업체 아니면 옵티머스를 통해서 정제를 할 수가 있는 또 발판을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이번 협정을 통해서 이런 크게 미국이 가져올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광물자원 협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고요. 이번에 이제 테슬라 AI에서 공식적으로 말했습니다. 5월 1일 날 트윗을 했는데, 네, 5월 1일 날 6월 1일까지 31일 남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보택시 이거에 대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일론 타임이 있을 것이다. 6월 1일 날 됐을 때 막상 연기를 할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데, 공식적인 트윗 덕분에 6월 1일 날 6월 달에 하는 행사는 기정사실이 되는구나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말을 했다는 자체가 테슬라가 강력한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론 역시 큰 big time, game time, big time, 네, 굉장한 시간이 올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저도 굉장히 6월 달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테슬라 투자자 입장으로서. 그리고 이번에 FSD 감독 모드 유럽에서, 유럽 깃발이 보이시죠? 25년 9월 26일부터 유엔 규정에 따라 고속도로에서 SIM 시스템 주도 조향이 합법화된다고 합니다. 즉 옆에 내용과 같이 보면요. SIM 자율주행 시스템이 운전자의 개입 없이 차량을 제어하여 특정 기동을 수행하는 기술인데, 이건 보면 이제 이번에 봤을 때 차량이 먼저 움직이고 운전자는 이를 감독합니다. FSD 감독 모드가 딱 떠오르죠. 한국 역시 이번에 보시다시피 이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한국은 UNECE 자동차 기준에 관한 협정 1958년에 협정에 가입한 국가로서 해당 규정을 국내 법규에 반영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뭐 현대차, 국토부 이런 이슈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유럽에서 한다고 하면은 크게 FSD 도입이 또 확률이 높지 않을까. 모카 김한용 씨 영상을 보면요, 네, 꾸준하게 올해 FSD가 도입되지 않을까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요. 무엇보다 FSD가 유럽 진출을 한다는 것이 눈앞에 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또 좋은 소식이 이야기했는데 5월 13일 날 승인이 연이어 통과되었으며 다양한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한 OTA 업데이트가 이달 중 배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 그리고 중국 뿐만 아니라 미국 그리고 다양한 여러 나라에서 FSD가 꿈틀꿈틀거리고 있고요. 이게 어느 순간 딱 실현되는, 그러니까 6월달 기점으로 모든 사람들이 아, 이게 엄청나게 우리 실상으로 돌아왔구나, 그걸 느끼고요. 그 각 나라별로 FSD 승인이 되면은 엄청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이 찍혀가는 것도 있겠지만 선으로 먼저 갈 수도 있습니다. 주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이 태양광 에너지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요. 이 트윗을 보고 보시다시피 5년 만에 생산량, 즉 2억 가구를 1년 동안 공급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태양광 에너지 자체가 보시다시피 지구에서 수확된 에너지는 100배로 증가할 것이며 대부분 태양열 에너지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많이 간과를 하고 있는데 지구에서 수확된 에너지 100배로 증가, 즉 대부분 태양 에너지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태양광을 통해서 에너지를 흡수를 하고 그걸 테슬라의 메가팩 같은 거로 이제 저장을 해서 사용을 한다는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보시다시피 세계의 에너지 사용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날 평균적으로 미국인 약 10,000와트인데요. 이 10,000와트가 어느 정도냐? 과거에는 1인당 100와트였습니다. 이 100와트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음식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과거에 비해서 100배 증가 수치인데요. 근데 100배 에너지 증가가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후손들이 우리를 돌아보면 비슷한 당혹감을 느낀다고 하는데, 더 놀라운 거는 이 부분입니다. 지구의 태양 자원의 1%를 활용을 하면요. 보시다시피 만와트보다 몇 배인가요? 엄청난 차이라는 거죠. 1%만 했을 때 일론 머스크는 여기를 보고 있는 겁니다. 태양열 에너지는 굉장한 에너지다. 굉장한 에너지다. 그래서 꾸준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전 트위터에서 미국 중에 일정 부분 사막의 태양광 에너지를 흡수를 하는 그 장치를 설치하면 미국인이 엄청나게 에너지를 풍요롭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테슬라 에너지 저장 비즈니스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알고 있고 모든 국가가 알고 있고요. 일단 제일 먼저 사람들 알기 전에 국가들이 알고 나서 이제 요런 테슬라의 에너지에 여러 가지 이제 비용을, 돈을 들여서 사고 있는데요. 1분기 설치 용량이 전년 대비 154%를 증가를 했고요. 테라와트 규모, 즉 10억 킬로와트의 연간 배치, 즉 테슬라는 자동차 사업도 잘 나가고 승승장구 있습니다. 올해 FSD 승인, 그리고 저가형 모델 등등등 뿐만 아니라 에너지 사업도 나란히 성장을 하고 있고요. 모든 국가마다 사람들이 이러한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이해를 한다면은 테슬라에 대해서 매출이 증가할 수 있는 포인트가 늘겠죠. 그래서 이것도 큰 포인트고요. 테슬라를 투자할 때 에너지 사업도 엄청난 큰 매출 영업이 당기순이익에 큰 도움이 되겠구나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사우디에 갔을 때 테슬라 사우디 진출을 했는데 트럼프 일론, 모하메드 빈 살만, 네, 삼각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사우디에도 진출을 한다는 것은 중동에 진출을 한다는 거고요. 이전에 영상에서 만들었을 때 타타그룹과 테슬라 함께 인도 시장을 진출한다고 적혔습니다. 즉 테슬라는 사우디에 깃발을 꽂고요, 인도에 깃발을 꼽는다. 깃발을 꽂는다는 것은 거기에 판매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거에 대한 포텐셜도 가지고 있습니다. 잠재적으로 판매를 시작하고요. 숫자가 찍히면 이 역시도 주가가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매출적인 숫자가 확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옵티머스 영상을 공개하기 전에 과거에 공개했던 영상을 보면요. 처음에는 배터리를 옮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다가 이제 손으로 공을 잡는 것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걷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맨 오른쪽 하단에 보면요. 네, 선을 달고 옵티머스가 뛰는 것을 보여줬는데요. 이 옵티머스를 보면요. 보시다시피 점프하고 날아다니고 사람이 못하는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유쾌하고요. 다 보여주지도 않고요. 영상을 편집 짜집기도 하지 않고 쓸데없이 웅장하지 않습니다. 막 뛰고 뭐 돔 닦기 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있어 보이지도 않고 뭔가 영상이 뭐 스펙타클한 게 뒤에 공장 모습도 보이고 그냥 풀 모습도 보이고 그냥 걸어 다니는 겁니다. 공포심을 유발하지 않고 인간의 힘이나 기술을 초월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가장 인간다운 옵티머스를 보여준다는 거죠. 이건 보시다시피 이 옵티머스 이번에 최근에 보인 영상인데 굉장히 충격입니다. 즉 이거는 시뮬레이션 학습, 그러니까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바로 현실에 적용을 했는 건데요. 이 zero-shot 학습이라고 합니다. 기계가 이해를 하고요. 단순히 그 데이터를 암기하는 수준이 아닌 그 개념과 데이터 사이의 의미를 파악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점프한다, 오른발을 든다, 왼발을 든다, 팔을 든다, 이 모든 걸 만약 코드로 작성하면 어마어마무시한 이제 그런 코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건 zero-shot 학습, 기계가 이해를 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맨 밑에 zero-shot 학습 방법 보면요. 고양이, 개, 그리고 새로운 물건 봤을 때 아, 새로운 동물, 보조 정보를 활용하는 거죠. 고양이를 먼저 인식을 하고요. 그리고 이걸 옆에 봤을 때 강아지를 보는 겁니다. 아, 이게 고양이랑 비슷한 과에 있는 동물의 생김새구나. 아, 이걸 강아지가 하는구나. 새로운 물체를 보고 또 유추해서 인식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차량의 자율주행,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하잖아요. 자율주행 AI 기술을 활용하는 겁니다. 원래 사실 테슬라의 그 이제 영상을 보면요. 옆에 이제 사람이 지나면 이거는 사람이구나, 이거는 동물이구나, 이걸 다 코드로 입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AI를 통해서 다 유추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걸 시뮬레이션 환경을 통해 학습 후 실제 환경을 적용하는데 이 역시 테슬라에서 가져온다는 겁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공장에서 물건을 나르잖아요. 근데 기존 로봇 같은 경우는 일일이 데이터를 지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건 박스니까 박스를 들어서 여기로 옮겨야 돼. 이걸 코드로 짜야 되는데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물건이라도 알아서 들고 가는 겁니다. 맨 먼저 학습할 때 물건에게 가서 물건을 들어서 옮기는 코드를 작성하는데 이어서 나머지 박스가 아니라는 뭐 네모난 물건이 있다. 그럼 옵티머스 갑니다. 아, 저건 들어서 움직여야겠다. 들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코드로 작성을 하는 거에서 테슬라는 1년 반 만에 보여준 게 zero-shot 학습, 즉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그러니까 기존 정보를 바탕으로 시뮬레이션 학습을 하면서 다른 걸 유추할 수 있는 것까지 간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요, 이거는 자율주행에서 착안이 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무시하게 발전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그럽니다. 팔로알토 연구소에서 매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여러 대의 옵티머스 로봇이 24시간 내내 사무실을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이상합니다. 아무도 지켜보지 않아도 필요할 때 스스로 충전하는데 이게 처음엔 되게 이상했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적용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볼 것 없고 왜 인간 모형으로 만들었나 생각하면요, 인간이 갖고 있는 힘보다 조금 더 세게 해서 인간이 갖고 있는 도구를 이용하여 좀 더 많은 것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을 모든 걸 코드로 짜는 게 아니 일부 이제 정보를 습득하고 zero-shot 학습, 즉 시뮬레이션으로 학습하고 그걸 현실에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옵티머스 엄청난 다른 로봇 기업과 기술 격차가 엄청나게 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티머스는 간단합니다. 차에 기판 들어가죠. 카메라 들어가죠. 배터리 들어가죠. 네, 이거 전부 옵티머스에 들어가기 때문에 네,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왜? 차도 만드는데 이런 로봇도 못 만들까요? 그리고 머리에 이제 AI 칩이 있고 이 AI 칩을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가 있고, 네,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말합니다. 일론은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옵티머스와 함께 춤을 춘다고 하는데, 와, 이걸 주총에 로봇과 춤을 춘다? 맨 먼저 나왔을 때 옵티머스 사람이 나와서 옆에 춤을 췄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손가락질했는데 그 기간이 뭐 10년 전인가요? 몇 년도 안 됐잖아요. 근데 이걸 진짜 옵티머스가 zero-shot 학습을 통해 배운 옵티머스가 올라와서 일론과 같이 춤을 춘다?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이제 레이어드 님에 대한 트위터에서 테슬라 이상의 일론 머스크에 대한 새로운 주식 보상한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거 어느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 주에 영상에서 이제 전달 드리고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곧 주가 날라간다. 곧 간다. 야, 형이야, 곧 간다. 네. 그리고 이제 이 AI 학습에 대해서 약간 이제 언급한 부분인데 약간 좀 이걸 보면서 현타가 왔는데요. AI 모델은 IQ 테스트에서 극적으로 향상이 되고 있습니다. 71에서 IQ가 70에서 120으로. 하지만 2년 전보다 훨씬 더 똑똑해진 느낌이 없다고 합니다. 맞죠? 뭐 사실. 근데 현재 지능 수준 기존 인간의 분석이 더 효과적인데 AI가 IQ가 30더 증가하면 임계점을 넘어 유용한 독창적인 인사이트를 제공하기 시작할 거다 라고 하는데 머스크가 말했습니다. Coming soon. 이 보십시오.
급격하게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IQ 임계치가 쭉 올라갔는데 지금 현재 110에서 120인데 임계치를 곧 돌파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올해 2025년도잖아요. 25년이 그러니까 하루하루 AI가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요. 인간은 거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뒤처진다라고 생각해서 이 AI를 잘 가지고 놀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곧 인간을 대체할 엄청난 AI가 지금도 이제 대체를 하고 있지만 인간을 압도할 AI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임계점을 돌파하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코텍스 두 번째 GPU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한국에는 이렇게 하는 회사가 없습니다. 사실 뭐 있다고 해도 이렇게 뭐 자신감 있게 보여주는 회사도 없고요. 사실 그 두 번째가 지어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네, FSD도 되겠죠. 옵티머스도 되는 겁니다. 옵티머스. 네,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사실 이거에 대해서 테슬라 투자자로서 웅장해야 되는데 인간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와, 큰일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시간이 꽤 오래 갔습니다. 전기차까지 엄청나게 오고 시간의 가속도가 붙을 예정입니다. 옵티머스, 로보택시, 뉴 모델 Y 램프, 퍼포먼스, 그리고 저렴한 모델, 그리고 이제 Unsupervised FSD, 비감독 FSD, 네. 그래서 뭐 등등등 테슬라의 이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있을 거다. 지금 그래서 현재 이 시점인데요. 로보택시, 에너지 같이 가고 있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옵티머스가 들어가고 AI 로봇, 로봇 앞에 AI가 붙어서 올 것이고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테슬라 주가의 상승도 어마무시하게 올 거고 인간도 어마무시하게 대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도 또 테슬라 정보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